KCE 전기설비 기술 기준. 전압종별 일, 오, 칠, 칠, 저압교류 일, 저압 직류 일 점 오, 고압 칠 킬로볼트 이하, 특고압 칠 킬로볼트 초과. 전선의 식별 갈 흑 회청. 가공전선 시설 높이. 도로횡단 육 미터 이상, 통신선 오 미터 이상, 철도횡단 육 점 오 미터 이상. 고압 가공인 입선 아래쪽 위험 표시 삼 점 오 미터, 횡단보도교위 삼 점 오 미터, 가공통신선 삼 미터. 가공전선 시설 높이 시가지 삼십오 킬로볼트 십 미터, 특고압 절연전선 팔 미터, 육십육 킬로볼트 십 점 사팔 미터, 백오십사 킬로볼트 십일 점 사사 미터. 고압 가공전선의 안전율, 경동선 또는 내열 동금 합금 이 점 이, 그 외 에이씨에스알 이 점 오 이상. 병가, 두 전력선을 동일 지지물에 별개의 완급유의 시설. 특고압 저압 고압 병행 설치 시 경동선 오십, 고압 저압 병가할 경우 이격거리 영 점 오 미터, 케이블 사용 시 영 점 삼 미터. 공가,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 전선을 동일 지지물 별개의 완급유의 시설. 특고압 가공전선으로 사용하는 경동연선 단면적 오십, 저압과 약전류 전선 사이 이격거리 영 점 칠오 미터, 고압과 약전류 전선 사이 이격거리 일 점 오 미터. 기설, 가공약전류 전선과 병행하는 경우 유도장애 방지를 위해 이격거리 이 미터. 첨가, 통신선을 전력선과 동일 지지물의 시설. 저압, 고압, 특고압의 중성선 영 점 육 미터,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영 점 칠오 미터. 특고압 가공전선과 그 가공전선의 지지물 영 점 이 미터. 특고압과 식물 이 미터. 가공전선과 안테나 저압 영 점 육 미터, 고압 영 점 팔 미터, 고압 케이블 영 점 사 미터. 상부 조영제 위쪽 이 미터, 절연 케이블 일 미터, 옆쪽 일 점 이 미터. 특고압 가공전선 일 점 오 미터. 전로지락 이 초 이내 자동 차단장치, 나전선인 경우. 극저주파 교류 전개, 지표상 일 미터에서 삼 점 오, 극저주파 교류 자계, 지표상 일 미터에서 팔십삼 점 삼, 유도전류 육십 킬로볼트 이하 십이 킬로미터마다 이 마이크로 암페어, 육십 킬로볼트 이상 사십 킬로미터마다 삼 마이크로 암페어. 조가용선 단면적, 가공 케이블 단면적 이십이 밀리미터 이상 아연도 강연선, 전력보안 통신설비 단면적 삼십팔 밀리미터 이상 아연도 강연선. 보안공사, 목주 A종 표준 백오십, B종 표준 이백오십, 철탑 표준 육백.
보안공사, 목주 A종 장경간 삼백, B종 장경간 오백, 철탑 장경간 육백, 장경간 조건, 고압 단면적 이십이 밀리미터, 특고압 단면적 오십 밀리미터, 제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 전선, 단면적 백오십, 지지물의 각종 풍압 하중, 원형 오팔팔, 철근 콘크리트 팔팔이, 철탑 일이오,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의 기초 안전율 이, 상정하중에 대한 철탑의 기초 안전율 일 점 삼삼, 안전율에 대한 고려 없이 시설 이 점 팔 미터, 무선통신용 안테나 지지 철탑의 안전율 일 점 오, 목주 풍압 하중, 저압 일 점 이, 고압 일 점 삼, 특고압 일 점 오, 철탑의 종류, 내장형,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 십 기 이하마다 내장 애자장치가 되어 있는 철탑 일기 시설, 각도형 삼 도 초과, 지선, 연선 세가닥, 안전율 이 점 오, 인장하중 최저 사 점 삼일, 가공지선, 고압지름 삼 밀리미터 이상 나경동선, 지중 전선로의 매설 방법, 직접 매설식, 관로식, 암거식, 전선로 매설 깊이, 압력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 일 미터, 압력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 영 점 육 미터. Combine 덕트 케이블, 직접 매설식에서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을 방호물에 넣지 않고도 부설할 수 있는 케이블. 지중전선로 유도장애, 누설전류, 유도작용, 지중함의 통풍장치, 폭발성 또는 연소성의 가스가 침입 우려가 있는 것, 지중함의 크기가 일 미터 이상 통풍장치를 시설. 합성수지관, 지지점간 거리 일 점 오 미터 이하, 가요전선관 접속 시 직접 접속 금지. 금속 덕트 공사, 전선의 단면적 합계 이십 퍼센트 이하, 전광표시 장치 또는 제어 회로만 넣는 경우 오십 퍼센트, 두께가 일 점 이 이상인 철판, 플로어 덕트, 옥외용, 연선을 사용하되 단면적 십 밀리미터 이하는 예외. 저압 옥내 공사 애자 사용 전선, 옥외용 비닐절 연전선, 인입용 비닐절 연전선을 비닐 제외한 절연선, 저압전선 상호간격 영 점 영육 밀리미터, 사백 초과 일 킬로볼트 이하 관등회로 공사, 저압 옥내 공사 케이블 트레이, 난연성 재료, 캡타이어 케이블 난연성 안됨. 안전율, 케이블 트레이의 안전율은 일 점 오 이상, 접지 공사해야 함. 저압 옥내 배선 사용 전선, 일반 단면적 이 점 오 밀리미터, 전광표시장치 단면적 영 점 칠오 밀리미터, 진열장 영 점 칠오 밀리미터 코드 또는 캡타이어 케이블. 옥내 저압 나전선의 시설, 에버라, 애자공사 버스 덕트 라이팅 덕트.
폭연성 분진 장소, 금속관 케이블, 가연성 분진 장소, 합금캐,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 저압 옥측 전선로의 시설, 목조 합성수지관 금속관 케이블 버스덕트, 고압 옥내 배선의 시설, 에케케, 애자공사 케이블 케이블 트레이, 축전지 육백 원, 방전등 삼백 원, 아크용접기 삼백 원, 교통신호등 백오십 원, 조상설비 만 오천 원, 변압기 만 원, 금속재 외함 오십 원, 전로의 절연 내력시험, 칠 킬로볼트 이하 일 점 오 배, 백칠십 킬로볼트 초과 영 점 육사 배, 절연 내력 시험 전압, 중일 직 칠이 다구이 비일이오 회전기 절연 내력 시험, 연속 십 분, 칠 킬로볼트 이하 일 점 오 배, 킬로볼트 초과 일 점 이오 배, 과전류 차단기, 융단 전류 십육 암페어에서 육십삼 암페어 한 시간 일 점 이오, 육십삼 암페어에서 백육십 암페어 두 시간 일 점 이오, 백육십 암페어에서 사백 암페어 세 시간 일 점 이오, 고압전로 퓨즈, 포장 퓨즈 백이십 분 용단, 전류 두 배, 비포장 퓨즈 이 분 용단, 전류 두 배, 과부하 보호장치의 설치 위치. 보호장치는 분기회로의 분기점으로부터 삼 미터. 욕실용 콘센트, 접지극 입구 정격 감도 전류 십오 밀리암페어, 동작시간 영 점 영삼 초. 탄행식 변압기, 경보장치, 발전소 계측장치, 오답 유형, 회전자온도 회전수 주파수 역률, 수소 냉각시 발전기, 온수납, 팔십오 퍼센트 경보, 계측장치 순도 압력 온도, 태양광 발전 설비, 계측장치, 전압 전류 전력, 태양광 시설, 충전 부분은 노출되지 않도록 시설, 출력 배선은 극성별로 확인, 전선은 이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선, 합금금 캐공사로 시설, 센서 등, 숙박업 입구 등 일 분, 일반주택 아파트 현관 등 삼 분, 전기울타리 시설 조건, 수목과 이격거리 영 점 삼 미터, 전선과 기둥 사이 이격거리 이십오 밀리미터, 인장강도 일 점 삼팔, 사용전압 이백오십 볼트, 전선지름 이 밀리미터.